오늘 알아볼 밴드는요, 처음으로 외국 밴드를 소개하는데 너무나도 유명한 오아시스입니다. 오아시스는 1990년대 브릿팝 운동을 대표하는 상징적인 영국 밴드 중 하나로 음악계에 큰 영향을 미친 밴드입니다. 대중음악의 르네상스를 상징하며 음악의 황금기를 재현한 밴드입니다. 오아시스는 실제 형제인 갤러거 형제가 만든 밴드로서 노엘 갤러거는 기타와 작곡을, 리암 갤러거는 보이스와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로 frontman입니다. 1991년 리암 갤러거는 친구들과 레인이라는 밴드 활동을 시작하였으며 큰 성공을 거두지는 못하였으나 노엘 갤러거의 합류로 오아시스의 이름으로 재탄생, 폴 아서스, 폴 맥기건, 토니 맥캐롤로 팀을 구성하게 되었습니다. 소규모 클럽과 공연장에서 연주하며 차분하게 경험을 쌓은 오아시스는 1993년 5월 스코틀랜드 글래스고에서 열린 킹터츠와 허허 클럽에서의 공연으로 엘린 맥기의 눈에 띄게 되었고 그는 즉시 계약을 체결 후 그때부터 오아시스의 전설이 시작이 됩니다. 1994년 드디어 데뷔 싱글 Supersonic으로 데뷔한 오아시스는 다른 곡을 녹음하려다 30분 만에 생겨난 곡이지만 노엘 갤러거가 가장 좋아하는 오아시스 트랙이며 인상 깊은 기타 리프와 박진감 넘치는 드럼이 인상적인 곡입니다. 1994년 세 번째 싱글인 Live Forever는 낙관적인 가사와 멜로디로 인하여 잡지 평론가들은 이 곡을 최고로 꼽고 있는 오아시스의 아름다운 곡입니다. 1994년 8월 29일 드디어 나온 정규 1집 Definitely Maybe는 발매 후 영국 내에서 270만 장 판매, 빌보드 앨범 차트 50위 안에는 못 들었으나 미국에서만 100만 장 이상 팔리며 오아시스의 미국에서 대히트를 위한 초석이 된 앨범입니다. 올뮤직, 큐매거진, 롤링스톤에서는 만점, NME에서는 10점 만점에 9점. 이 앨범으로 오아시스는 브릿 어워드에서 최고의 신인상을 수상했습니다. 1995년 10월 2일 정규 2집 발매 후 전세계적인 오아시스 신드롬을 만들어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3천만 장 이상 판매된 앨범이며 싱글인 Wonderwall, Roll With It이 영국 차트 2위, Don't Look Back in Anger, Some Might Say가 영국 차트 1위를 기록하였고 Morning Glory가 호주 차트 25위, Champagne Supernova가 미국 빌보드 Alternative Rock 차트 1위를 기록하며 흥행에 성공하였습니다. 영국 판매량 470만 장으로 통산 5위, 영국 앨범 차트에서 500주 이상 유지 및 영국에서 네 번째로 가장 오래 있던 앨범에 랭크 중이며 세계말 비틀즈라고 공인받게 됩니다. 1997년 정규 3집 Be Here Now는 발매 하루 만에 42만 장이 팔렸으며 일주일간 76만 장, 2주 지나기 전 100만 장을 넘기며 한동안 영국에서 가장 빨리 팔린 앨범입니다. 영국 내에서의 모든 기록을 갈아치웠으나 곡 자체의 퀄리티 저하, 지나치게 긴 러닝타임, 지나친 마약 남용의 이유로 오아시스 신드롬의 종말의 신호탄이 된 앨범이기도 합니다. 2000년 2월 28일 정규 4집 발매 기점으로 꽤 오랜 시간 내리막길을 걷게 됩니다. 노엘은 힘든 시기를 극복하고 나온 앨범이고 이후 어떤 앨범보다 열심히 한 앨범이라고 하지만 자신도 혹평을 하면서 두 번째 노엘의 흑역사로 남게 된 앨범입니다. 2002년 7월 1일 정규 5집은 영국에서 100만 장 이상 팔리며 음반 판매량 10위 안에 들고 2005년까지 전세계적으로 약 500만 장이 팔린 앨범입니다. 4집에 비해 어둡고 실험적인 분위기는 줄어들고 본연의 밝은 로큰롤과 성숙 및 차분, 온화한 분위기가 결합되었습니다. 2001년에 있던 미국 투어의 이름도 The Tour of Brotherly Love일 정도로 밴드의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2005년 5월 30일 정규 6집은 모든 멤버들이 고르게 작곡에 참여한 앨범으로 노엘이 아닌 다른 멤버들의 곡도 두세 곡씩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형적인 노엘식 앨범이 아닌 다르게 들리는 앨범이라고 코멘트하였으며 빌보드 200에 12위까지 오르고 7주간 차트인합니다. 2008년 10월 6일 정규 7집 Dig Out Your Soul은 현재까지 마지막 정규 앨범입니다. 4집부터 이어진 사이키델릭 실험, 오아시스 기초적인 로큰롤, 그루브한 리듬 등 섞이면서 전성기를 찾을지도 모른다고 기대감을 품게 해준 앨범이며 2009년까지 350만 장이 팔리며 빌보드 205위에 오른 앨범이기도 합니다. 오아시스는 형제에 의해 만들어진 밴드이지만 형제에 의해 해체된 밴드이기도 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쓰레기라고 불릴 정도로 사이가 안 좋지만 스리슬쩍 형제애를 드러내기도 하며 정의를 내리면 애증의 관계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2008년 V 페스티벌 해체, 8월 파리 공연 직전 엄청난 싸움, 각자의 기타를 부셔버리는 행위 등 어찌 보면 이 팀이 다시 모이는 게 가능할까 싶을 정도의 일들이 정말 많은 이상한 팀이기도 합니다. 여러 인터뷰의 장황으로 설마 했던 루머들도 모두 사실일 정도로 이 팀은 볼 수 없겠구나 하는 그런 팀이지만 15년 내내 재결합설이 돌 정도로 정말 탑급의 인기를 달리던 팀입니다. 재결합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형제의 관계 개선이기에 많은 이들이 어차피 재결합해도 무대에서 싸우고 취소할 수도 있어 라며 밈 아닌 밈도 돌고 있던 그때 2024년 8월 27일 25년 투어를 할 것이라며 공식 재결합을 알립니다. 결성 30주년 해체 후 15년 만에 팬들에게 오아시스 이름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25년 7월 4일 카디프를 시작으로 다시 한번 각국을 돌 예정이라고 합니다. 2010년 메시는 말했습니다. 오아시스의 재결합을 위해 월드컵을 우승하겠다고. 2022년 메시는 월드컵 우승을 했고 2024년 오아시스는 재결합을 했습니다. 아무 연관은 없겠지만 오아시스는 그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은 팀입니다. 어쩌면 많은 팬들의 예측대로 이들은 무대에서 심하게 싸운 뒤 정말로 공연을 취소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더 성숙해져서 돌아온 팀으로 제2의 비틀즈답게 전 세계를 다시 한번 오아시스 신드롬으로 물들일 수 있는 팀입니다. 15년을 기다려온 팬들을 위해 지금도 열심히 연습하고 달리고 곡을 만들고 있을 우리의 오아시스를 생각하며 밴드의 아름다움과 가치 존중을 알려주며 신드롬의 향수를 불러일으켜줄 밴드씬의 든든한 해적왕 오아시스 좋아해!